완전히 삽질을 삽질 이런 왕삽질을 자꾸 하고 있습니다.
고맙네, 대엽. 정말 고맙네. 대엽이 아니었으면 아들의 편지를 읽지 못했을 거네. 계속 울고만 있을 순 없지. 편지에 써있는 묵화 선생이라는 것이 걸리는군. 훈제국이 천명지를 위한 천명지 위상을 건축하고 있는 것과 이를 묵화 선생이라는 자가 지휘하고 있다는 사실, 월광회에게 값진 정보네. 하지만 외부와 완전히 단절된 우리가 이 정보를 깊게 알 수는 없네. 혹시 해나무 마을에 가게 되면 태상문 문공에게 이 묵화 선생에 대해 물어주게.
알겠어.
가끔 가공하고 남은 자투리 영석을 가지러 영린촌을 방문하는 자이네. 제국군과는 달리 영린족의 호의적인 자이네. 부탁할.
자, 그러면 이제 음, 얘기를 하고 영린봉을 떠납시다. 아이고. 자, 이룰 건 다 이뤘습니다. 제가 뭐, 제가 이제 뭐 초반에 비해서 조금 시간도 많이 걸리고 했는데 이룰 건 다 이룬 것 같네요. 음. 한번 바꿔볼까요? 옷을. 어, 제가 가진 옷 중에서 제가 좀 이게 좀 어울리나? 이게 좀 어울리네. 이 옷을 입겠습니다. 아, 근데, 아, 근데 보기 싫어. 아, 변덕이 죽을 듯하죠.
일심아, 너에게 달렸다. 부탁한다. 시간이 없습니다, 대협. 곧 제국군이 저를 찾아 이리로 올 겁니다. 허허, 왜 이곳에서 익산우님을 찾는지 모르겠군요. 분명 그분이 영린촌에 있다고 들으셨습니까?
어, 그렇소.
어, 그렇다면 해나무 마을일지도 모르겠군요. 예전 영린촌은 해나무 마을도 포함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익산우님의 거처가 있지요.
어, 그래?
여기 부적이 있습니다. 이걸 영린봉에 있는 절맥 대못에 붙이시면 잠깐이지만 용맥이 바로잡혀 해나무 마을로 나갈 수 있으실 겁니다.
야, 그건 진작 줬어야지.
원래 경천맹주와 동맹회담을 위해 은밀히 빠져나가고자 만든 것인데 제국군이 눈치를 채고 절 잡으려 하니 대협께서 쓰십시오.
아니, 경천맹은 또 뭐요? 그 다음 영석광산에서 말하려고 했던 부탁이 무엇이요?
일심을 데리고 가주십시오. 동맹권에 대해서는 일심에게 일임했습니다. 일심이 저 대신 나가려 했지만 제국군에 발각된 것을 대협이 구하신 겁니다.
하...
부디 일심과 무사히 여길 빠져나가십시오. 만약 익산우님을 찾는다면, 아, 아닙니다. 그럼 서두르십시오.
알겠습니다.
내 걱정은 하지 말고 어서 이 대역과 영린봉으로 가고.
그치만 제국군이
어서, 어서 가거라. 대역, 일심을 부탁드립니다.
자, 가자, 꼬맹아.
몸조심하셔야 해요.
<clears throat> 자, 일단 꼬맹이는 먼저 가 있겠죠. 일단 저만 가면 되네요. 저만. 자, 일단은 여기를 빠져나간 다음에 무기 효율을 한번 극대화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이때까지 모아놓은 잡템들이 있으니까 그 잡템들을 이용해서 어, 무기 효율을, 어, 레벨을 폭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를 빠져나간 다음에 음, 한번 폭랩을 해봅시다.
여기에요, 대역.
아, 나보다 빨라.
절맥 대못의 기운이 강해져서 저번엔 용맥을 열지 못했죠. 하지만 촌장님이 더 강한 부적을 써주셨으니 이젠 가능해요. 절맥 대못에 이 부적들을 붙이면 용맥을 열 수 있을 거예요. 지난번보다 경기가 강해졌으니 조심하세요, 대역.
아, 지난번보다 나도 레, 아, 나도 이제 레벨도 올랐고 무기도 바뀌었단다.
어서 가요, 대역.
애국군에게 덤벼들다니 법을 상실했군.
의심하던 자에 잘 걸렸다.
촌장님의 부적을 붙이세요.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자, 일단은 붙이고.
거의 다 했어요, 대역. 힘내요.
얘 방금 죽었잖아. 아니, 방금 죽였는데, 이 자식들이.
이제 부적 하나만 더 붙이면 되네요.
자, 일단은 평원인가 하는 저 배신자를 갖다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한, 너한테는 내가 좋은 걸 줄게.
태화는 어디 있나? 이 배신자!
아이고. 아, 이런 깜냥은 안 되는 애였네.
어서 마지막 부적을 붙이세요.
전 좀 버틸 줄 알았는데. 자, 간다. 간다, 간다.
아, 와, 와, 됐어요.
아우, 각선미 이쁘네요.
뒤틀린 용맥이 바로 잡혔어요. 이제 열 수 있어요.
그럼 빨리 좀 열어라.
와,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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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쁘죠? 저는 항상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배경이 참 이뻐요. 어머, 넌 누구니?
어쩌다가 이런 일이. 아유, 골치야. 이것도 하늘의 뜻인가?
아, 제대로 온 건가? 어디지 여긴?
그걸 내가 어떻게 아니?
어디긴 어디야? 이 익산은 어르신네 집.
<clears throat> 환기, 익산운.
뭐? 익산은? 당신이?
그래, 너희 대체 누구냐? 누군데 내 집에 함부로 들어온 거야? 응? 설마 묵화의 상처? 허허.
이놈 저놈 다 알아보네, 다 알아봐. 그렇소. 내가 바로 어, 동충하초가 된, 어, 사람이요. 이 동충하초 좀 떼버릴 수 없소? 자, 일심이하고 일단 얘를 내보낸 다음에
익산은 몽족의 배신자, 살인마! <clears throat> 뻔뻔하게도 살아있었구나. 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알아? 게다가 우리 엄마도.
너 그래봐야 안 무섭다니까 얘야.
대엽, 저자는 우리 영민족의 원수예요. 저자와는 단 일 초도 함께 있고 싶지 않아요. 전 먼저 가겠어요. 촌장님이 부탁하신 일만 아니었으면 저자를 제 손으로 처단했을 텐데.
하, 멋진 놈이네요.
익산은 지옥으로 떨어져라!
에헤이. 자, 그리고 이제 익산운하고 얘기하기 전에 일단은 제가 제 사심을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사심이냐? 자, 나와라, 나와라. 아이고, 맞네. 그 다음에, 어? 이건 오십오 레벨이네. 사심을 못 채우겠네요. 제가 잘못 읽었네요. 오십오 레벨이네요. 별 수 없죠, 뭐. 팔 건 팔고. 아, 몽땅 다 오십오 레벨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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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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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놈의 동충하초 이거 볼 때마다 이게 생겨. 아, 아파.
와봐, 어디 보자. 어, 이런 사람 이게 용해. 조금만 참으면 거의 다 됐다. 어서 와봐, 어서.
장수한 거 없어님 어서 오십시오.
동맹, 진서연.
아, 고맙소. 아유,
손을 써두었으니 한동안은 괜찮을 거야. 너구나, 홍석근의 제자. 진서연에게 묵화의 상처를 입어.
그걸 어떻게 하시오?
보잘것없는 재주 덕에 알고 싶지 않아도 알게 되고 보고 싶지 않아도 다 보여. 아무튼 널 기다려.
야, 음, 알겠어.
오랜 방황을 마치고 이곳에 온 이유가 다 너를 만나기 위해서. 너의 그릇을 완성하고 홍문신공의 오해를 깨쳐 진서연을 처단하기 위해서.
그냥 네가 하면 안 되냐?
대답. 내 뒤에 의식을 잃은 저 아이 보여? 붉은 옷 입은 애 말이야.
응.
생각지도 않게 구했는데 점캐를 보니 저 아이가 너에게 귀인이더라.
응? 너도 점깨를 보냐? 점깨 보는 애 중에 엉뚱한 애가 하나 있던데.
네가 가는 길에 저 아이도 도움이 될 거야. 너도 너지만 우선 저 아이부터 치료해야 해. 일단 이 약재가 필요한데 마을을 나가서 북쪽으로 난 길을 따라가다 보면 작은 냇물이 보일 거야. 냇물을 건너면 곧장 항아리란 술도가로 갈 수 있지.
이게 만렙이에요. 아니, 이게 본캐? 어, 만렙은 오십오 렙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그, 오십오 렙 이후에도 레벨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성이라고 해야겠죠. 오십오 렙에 이십 성이 만렙, 지금 현재까지 나온 레벨의 만렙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본캐라고 물으셨는데 본캐는 따로 있습니다. 이거는 스토리 모드를 하기 위해서 키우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모든 스토리와 퀘스트를 갖다가 다 하고 있고, 보시는 대로 지금 글, 글자라든가 이런 것들, 동영상 글자 이런 걸 다 보고 있습니다. 아, 뭐 그렇습니다. 제 방송의 이제 컨셉은 이런 식으로 시간 잡아먹기, 뭐 타임 이터, 뭐 그런 방송입니다.
거기에 살고 있는 초원 수사숨에 필요한 약수 항아리에 담긴 약수를 구해 그늘진 채석장에 있는 용석을 찾아가라. 내가 보내서 왔다고 하면 알아서 약을 조제해 줄 거야. 뭘 머뭇거려? 어서 서둘러.
아, 예, 예.
시간 없어.
아, 예.
후딱 갔다 와.
미안하지만 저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참견질을 좀 하겠습니다.
애서지 못할까?
너 뭐야?
이 마을의 촌장인 내 허락 없이 그 집을 들락거리다니 영석 광산으로 끌려가고 싶은 겐가?
오십오에 이십오 성이 정점입니다. 어, 이십오 성으로 늘었어요? 어. 본캐 텐 좀 보여주세요. 쩌실 듯. 아, 죄송합니다. 제 본캐는 안 쩝니다. 제 본캐는 아주 허접합니다. 본캐라고 하기에도 좀 민망하고요. 아주 쩌-, 허접합니다. 일단은 마을이 나왔으니까 한번, 한번 보여는 드리겠습니다.
애서지 못할까?
잠시만 기다려라. 너 나랑 얘기 좀 하자 조금 이따. 아, 촌장이란 것들이, 응? 처음에 재룡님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촌장이란 것들이 전부 다 다 엉망진창이야. 이것들 배신자에다가 뭐, 어? 협작꾼 사기꾼에다가 이번에는 또 저런 식으로 완전히 악덕, 어? 촌장에다가 촌장이 무슨 벼슬이야? 자, 여기에 제 본 캐릭이고요. 캐릭터는 이 꼬라지지만은 안에 든 건 없습니다. 어, 비제이님 선물 보냈습니다. 에프 텐 쿠폰함에 확인 가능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어, 어, 저는 이제 뭐 타임 이터 짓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뭐 여러 고수 고래분들 보시기에는 아주 어이없는 짓을 많이 하고 있는데, 솔직한 얘기로 블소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서 너무 이제 차원이 다른 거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퀘스트를 갖다가 같은 길드원들끼리 가서는 막 후딱, 후딱후딱 해서 잡는 그런 영상이 많길래 이런 것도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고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탁하신 대로 본캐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했는데, 옷차림은 지금 제가 지금 얼마 전에 현질에서 산 이걸 갖다 그대로 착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안에 내용물은 별거 없습니다. 어, 시공지팡이 삼 단계, 이거는 돈 안 들였습니다. 그냥 제가 뭐 어쩌지 하다가 욱자욱자 해갖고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반지 종류는 반지나 이런 건 아직까지 제가 그 뭡니까 던전을 못 가서 바꾸지를 못했고요. 어, 맹세 십 단, 뭐 용천팔찌 팔 단계, 그 다음에 뭐 영혼 오 단계 기본이죠. 뭐 기본이고, 어, 그 다음에 은하령 오 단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돈을 모아서 이제 바꿔줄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신공패는 얼마 전에 제가 장난을 치다가 이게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 지금 창고하고 다 뒤졌는데 이게 그래서 시, 그, 음, 아이템이 없어졌다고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어, 비공패는 무학을 쓰고 있는데, 이거는 무, 무학 비공패는 민들레씨 강화라고 해서 은신 보호 효과가 일 초예요. 이건 필수입니다. 어, 제 캐릭터가 이제, 음, 캐릭터가 이제 공격력은 천칠십칠 정도 되고요. 공격 점수는 이런 식으로 방-, 했는데, 나중에 이제 고렙이 되시고 자기만의 이런 공격 점수라든가 방어 점수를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꼭 정답은 아니고, 이건 정답이라기보다는 던전을 돌기 위해 최적화 상태로 지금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음. 그리고 삼성보석, 우와 삼성보석이라고 하셨는데, 삼성보석은, 어, 총, 이건 이제 현질로만 가능했습니다. 짧은 기간 내에 삼성보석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좀 돈을 좀 많이 좀 투자를 좀 했습니다. 어, 캐릭터를 만들지, 만든 지는 한 칠 개월 정도 됐고요. 그 사이에 뭐 얼레벌레 하다 보니 이 정도까지 됐습니다. 음, 그 다음에 처음에 소환사를 키울 적에 제 컨트롤을 너무 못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발컨트롤 남소유라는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어, 이름의 풀이를 하자면 좀 어이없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발컨트롤, 이 말은 아시겠지만 발컨 컨트롤을 못한다. 그 다음에 죽었다 살아났다를 계속한다. 남소유, 이게 뭐 린족이 왜 남소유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 뜻을 풀이해보면 남자 소환사 유저란 뜻입니다. 뭐 캐릭터 남소유가 아닙니다. 자, 뭐 대충 본캐는 뭐 이렇습니다. 자, 다음에 다시 캐릭 원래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만 하세요 라고 하셨는데, 소환사뿐만 아니고 제가 이제 캐릭터가 좀 많은데 조금 조금씩은 다 합니다. 시간을 쪼개서 조금 조금씩은 다 하는데, 원래 제가 제, 어, 원래 제가 오픈 베타부터 게임을 했었거든요. 계정을 제가 두 번 정도 해킹을 당해서 계정 두 개를 그냥 버렸습니다. 원래 제가 처음에 소환사부터 키운 게 아니고 역사를 제일 먼저 키웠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제 주로 소환사가 이제 본캐 역할을 하고 있는데, 다른 계정에서는 역사를 본캐로 아, 본캐릭으로 많이 키웠어요. 근데 아쉽게도 그 캐릭터가 이제 아는 사람에 의해서 해킹을 당해버렸습니다. 뭐 해킹을 당한 걸 보면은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대부분 다 보면 아는 사람한테 해킹을 당해요.
그래서 뭐 말도 못하겠고, 어, 그 다음에 해킹을 한 이유가 참 아쉽게도 영을 빼서 팔아서는 술값을 해버렸답니다. 어이없죠? 그 영이 그때 각성 비월령이라고 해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상당히 비쌌고, 또 제가 이제 영을 만들기 위해서 제법 돈도 많이 투자를 했었는데, 가-, 아, 진비월령인가? 그를, 각성 비월령이 아니라 진비월령이구나. 아무튼 그걸 날름 빼서는 봉인부 붙여서 자기도 한 오만 원 정도 들었겠죠. 봉인부 붙여서 팔아 먹었대요. 물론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어떤 일이 있어서, 어, 게임을 잠시 접겠다라고 얘기도 했었고, 네가 키우려면 키우고 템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다 쓰고 끼워놔라 했는데, 얘가 재미도 좀 하다가 지하, 자기한테 안 맞으니까 가장 비싼 영을 갖다가 봉인부로 봉인해서 팔아먹었어요. 아, 그 다음, 아, 서버가 다르네요. 아깝습니다. 전 경구. 경국을 제가 만들려고, 이번 캐릭터를 하면서 경국을 만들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경국이 그 당시에 잠겨 있어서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차선책으로, 어, 아, 절세를 선택했고요. 원래는 저는 이제, 어, 다른, 다른 난, 난, 아니, 뭐였지? 하여튼 뭐 다른 아주 시골 서비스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프 십 번을 눌러보세요. 선물이 왔습니다. 어떤 선물, 선물을 보내셨, 쿠폰을 보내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소풍, 환상. 어? 어떤 걸 선택해야 되죠? 뭐가 뭔지 모르는데. 이게 어떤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열정, 소풍, 환상. 아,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다. 아, 저런 쿠폰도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저도 지금 방금 처음 봤어요. 어, 소풍이 제일 이뻐요. 소풍요? 알겠습니다. 그럼 소풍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방금 전에 누-, 어떤 분이 에프 십 번에 눌러보세요. 선물 보냈어요 하셨는데 선물을 갖다가 이걸로 보내셨네요. 한번 볼까요? 어, 이쁘네요. 아, 선물 주신 분 감사합니다. 아, 그 다음에 소풍, 어우, 의상, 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옆집 호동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우, 잘 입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주신 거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우. 야, 이 뭐가 이리 이쁘죠, 옷이? 린족 같은 경우에도 참 이쁠 것 같네요. 아, 그렇네요. 어, 정말 이, 귀여울 것 같아요. 근데, 어우, 이거, 아, 너무, 그러게요. 이거는 저도 처음 봤는데요. 어, 이거 어떻게 구하셨지? 어우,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네, 쿠폰으로 왔네요. 아, 직소 퍼즐 사면 주는 쿠폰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정말 이쁘네요. 어, 잠시만요. 그럼 일단은 필요 없는 것들은 일단 집어넣고, 미안하지만 너, 이쁜 옷이 생겼기 때문에 너도 좀 들어가야겠다. 그다음에 너도, 자, 필요한 옷은 너랑 얘랑. 어, 장식 이름 좀 알려주세요. 살 수 있는 건가요? 아, 이건 예절이라고 예전에 팔았는데 지금은 파는지 모르겠어요. 어, 예절이라고 이제 포니테일 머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 어, 살 수 있는 거고요. 원래 제가 이 머리를 왜 샀냐면은 지금은 제가 이렇게 지금 사막에서 이제, 어, 사람을 잡다 보면은 명패로 사는 지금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데, 원래 처음에는 제가 본캐 가지고 장난질을 치다가 이걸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청동호기 머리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그냥 예절 없이 차버리니까 별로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절 없이 그렇게 차버리니까 청동호기 머리를 갖다 별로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절을 사서 끼웠는데 의외로 이쁘더라고. 잘 어울리고. 그래서 이걸, 이걸 차고 다녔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아니, 어제, 어제 이제 제가 캐스트를 풀고 선글라스를 차는 바람에 청동호기 머리를 장, 청동호기의 머리를 잠깐, 어, 창고에 처박아 놨습니다. 어, 지금은 옷이 이쁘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씌워놓으면 제, 어, 보기 싫죠. 청동호기.
신석 오백 개는 어떻게 구할까요? 신석샵에서 오백 개 살 수 있어요. 어떻게 구할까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소울 멤버십, 뭐, 멤버십이라는 요거 상품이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 구천팔백 원이라는 현금인데 강력한 버프부터 시작해서 매일 신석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 아, 다 캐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흑코도 사고 싶은데 다 캐시네요. 예. 요새 블소가 무료기 때문에 캐시질을 아, 많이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캐시 안 사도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소울 멤버십 이 얘기를 하다 좀 말았는데, 소울 멤버십이 굉장히 조금 많이 이득이에요. 왜냐하면은 신석 가격 자체가 보면은 천 개에 약 만 원 정도 하거든요. 천 개에 약 만 원 정도 합니다. 조금 더 비싼가? 그런데 소울 멤버십은 만 구천팔백 원인데 총 삼십 일로 봤을 적에 처음 가입하게 되면 하루에 백 개씩 줘요. 그럼 삼천 개죠. 한 만 원 정도 이득을 보시는 거예요. 신석에서만 만 원 정도 이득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버프 종류 중에서도 보면은 공격력을 갖다 보조해주는 버프부터 시작해서, 어, 소울 멤버십 가입되면 이게 열립니다. 원격 창고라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창고가 없는 곳에서 자기 물건을 마음대로 열 수 있죠. 넣고 빼고 할 수 있는 창고가 열리고요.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용맥이, 용맥에 이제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타임이 존재해서 시간 타임이 존재했는데 그것도 지금 없고요. 소울 멤버십을 한 상태에서는 용맥을 타고 바로 다음, 바로 다음 용맥으로 다시 탈 수가 있어요. 그게 좀 좋더라고요. 저도 현질 무지하게 했는데, 그렇죠. 현질 아니면 요새는 게임하기가 좀 힘든 세상이 돼버렸습니다.